홍지인 신임 토론토 총영사가 토론토 한인회를 방문해 이상훈 회장 등 한인회관에 입주한 한인단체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각 단체들의 활동 상황을 전해들은 홍 총영사는 재임 기간 중 행복한 동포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화요일 부임한 홍지인 토론토 총영사가 어제 토론토 한인회를 방문하고 ALLTV, 생명의 전화, 캐나다 한국무용연구회 등 한인회 입주 관계자들과 신임 인사를 나눴습니다. 홍 총영사는 부임 후 그제부터 한국 노인회를 시작으로 한인 단체들을 방문, 근황을 살피고 동포사회의 고충을 수렴하고 있습니다.
오늘 각계에서 활동하시는 여러분 한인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단체의 대표님들 만나서 의견을 듣고 그런 다양한 의견들을 제가 좀 수렴을 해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, 어떻게 협력해 나갈 수 있을지.
지난 1987년 오타와 대사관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홍 총영사는 20년이 지난 현재 동포사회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크게 발전했다며 서로 협력해 주류사회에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동포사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10주년을 맞이하고 있고요. 원래 그 생명의 전화라는 거는 생명 청소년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족들을 위한 전화만이 아닌 그러니까는.
우리 동포들이 서로 일치단결해서 서로 화합을 해서 좀 더 행복한 동포사회, 좀 더 발전해 나가는 동포사회를 이룩하고,
홍 총영사는 영사관은 동포들을 위해 존재한다며 재임 기간 동안 행복한 동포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그동안에 우리 동포사회가 양적으로 굉장한 발전을 가져왔고 한 카나다 양국 관계도 굉장한 발전을 이룩했습니다. 우리 동포사회가 한 단계 더 성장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, 양국 관계가 좀 더 발전하는데 기여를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홍 총영사는 1987년 오타와 대사관 근무를 시작으로 외교부 본부와 재미대사관, 파키스탄, 인도 등 해외 공관을 두루 거쳤으며 최근까진 지식경제부에서 통상협력기획관으로 재직했습니다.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.